오늘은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타워 오피스텔의 회사 보유분 남아있는 물량 등을 소개합니다. 아파트 가격의 상승으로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한 관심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좋지만 금액적으로 또는 위치적으로 부담이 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실수요 겸 임대수익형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근에는 생활형 숙박시설과 더불어 하이엔드급의 오피스텔 공급이 있어 왔는데 일부 물량을 제외하고는 많이 주인을 찾은 상태입니다. 더불어서 먼저 입주한 지젤 시그니티 서초와 서초로 이음지젤 등도 상당수 물량 등이 단기 숙박 형태로 임차가 나가면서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서초효성 해링턴 타워의 경우도 오피스텔이지만 월세 등 임대 수익도 가능하고 직접 실거주도 가능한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서초동 지역에서 아파트 대체용으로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업 개요와 입지는 서초동 천오백구십삼 다시 일 회 내필지이고요. 지하 칠 층 지상 이십 층 규모의 오피스텔 총 이백육십육 실로 이루어집니다. 건폐율이 약 육십 퍼센트의 용적률이 거의 천 퍼센트라 상업지역이기도 해서 주거지역에서의 쾌적함을 기대하시기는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차는 총 이백삼십육 대이고요. 자주식은 백팔십 대입니다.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 타워의 경우 아주 뛰어난 입지는 아닙니다. 상업지역에 건축이 되는 만큼 업무시설 즉 오피스 용도로 쓰시면서 주거를 동시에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남구를 포함한 서초동 지역에서의 개발 계획인 정보사 부지와 롯데 칠성 부지 및 코오롱 부지의 계획 실현과 더불어 추가적인 서초문화예술복합단지 등이 실현이 되면 임차 수요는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단점도 있지만 분양 가격 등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가격적으로 경쟁력이 있고요. 많이 아시는 것처럼 건축비 인상 등의 여파가 주거용 오피스텔에도 적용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물량도 아파트 가격 상승 여파와 건축비 상승 여파로 꾸준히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신축 오피스텔의 장점과 함께 실거주하시면서 임대 수익을 함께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타입은 다섯 가지가 있고 주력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입니다. 한 개만 전용 육십삼 제곱미터라서 분양 가격 등을 고려해서 결정을 하시면 되고요. 향은 남향과 동남향 등 타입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뉘어집니다. 모델하우스 방문과 남아있는 물량 등 문의는 부담없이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 타워의 입지입니다. 남부터미널역과 교대역 사이에 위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서초 지역 중에서도 현저히 저평가된 지역 중 하나이고요. 주변이 상업지역이어서 오피스텔 등으로 변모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남권역의 대규모 개발 계획의 영향과 더불어 서초동 인근 분양한 것 중에서도 분양가가 낮아서 가격적인 경쟁력이 있습니다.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 타워의 단지 배치도 모습입니다. 주변이 오피스텔 단지와 상업지역이어서 혼재된 상황입니다. 총 다섯 가지 타입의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 타워의 일부 평면도 모습입니다. 방 두 개 구조의 풀옵션으로 하이엔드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에 수영장을 포함하여 브릿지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 타워의 외관 모습입니다. 투룸 쓰리 베이 구조이고요. 이 점 육 미터의 높은 천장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일 층에는 상가를 없애고 육 미터 오픈 스페이스를 보여줍니다. 흡사 호텔 로비와 같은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도 가까이에 있고 서리풀공원 등이 가까워서 충분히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옥상에 위치한 풀의 모습입니다. 루프탑 가든과 함께 다양한 커뮤니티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주민 전용 루프탑 스카이풀과 더불어 시그니처 키밍과 workplace 비즈니스 센터가 있습니다. 스포츠 커뮤니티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컨시어지 서비스 등을 제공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디오페라 서초 해링턴 타워의 경우는 이제는 가성비가 있어졌습니다. 물론 지금 분양을 하는 금액도 비싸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앞으로 새롭게 분양을 하는 상품은 쉽게 공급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잘 참고를 하시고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미분양 아파트의 경우도 기회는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타이밍이 될 수 있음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모델하우스 방문과 호수 문의는 부담없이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